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부활신앙은 이 세상에서의 삶을 결정하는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은 자신들의 소망을 이 세상에 두기 때문에 육체적인 쾌락과 즐거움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진 자들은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이 세상에서 경건과 의롭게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어떤 의의가 있는지 먼저 설명합니다. 첫째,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의 부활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그리스도의 부활은 사망을 정복하고 만물에 대한 그리스도의 통치권을 회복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부활을 기다리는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20절에서 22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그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바울은 앞에서 만약 죽은 자들의 부활이 없다는 주장이 사실이라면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얼마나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할 것인지에 대해 설명합니다. 그는 이제 죽은 자들의 부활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소망을 줄 뿐만 아니라 그것은 필연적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설명합니다. 먼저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는 사실에 대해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설명하는데 이것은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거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잠자는 자들은 죽은 자들을 가리키는 것인데 특히 18절에 언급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을 염두에 두고 말한 것입니다. 만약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은 그냥 멸망한 자들이 될 수밖에 없겠지만 바울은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에게는 다시 살아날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에 대한 소망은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현실적인 것이 되기 시작합니다. 첫 열매의 수확은 추수 때가 되었음을 알리는 서막입니다. 첫 열매의 수확은 이제 본격적인 추수가 시작될 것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첫 열매로 간주하는 것은 하나님의 종말론적인 구원을 상징하는 추수가 이미 시작되었다고 간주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죽은 자들의 부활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사건임을 설명하기 위해서 사망이 한 사람 아담을 통해서 세상에 들어왔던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만약 성도들이 아담 한 사람에 의해서 사망이 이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다는 것을 믿는다면 부활이 한 사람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라는 사실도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아담에게 연합하여 사망 아래 놓이게 되었지만 이제 부활하신 그리스도에게 연합하여 그의 부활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부활은 많은 죽은 자들의 부활을 가져오는 필연적인 사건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음은 23절에서 26절에 읽겠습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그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을 받을 원수는 사망이라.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 만물을 그 아래에 두시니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바울은 부활의 순서와 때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부활의 첫 번째 순서는 첫 열매가 되시는 그리스도이며 그 다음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부활하셨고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순서와 대상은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이고 그 다음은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입니다. 부활의 시리즈는 그것으로 끝입니다. 바울이 부활의 순서와 때에 대해서 언급하는 이유는 우리가 아직 죽은 자들의 부활을 볼 수 없다고 하더라도 부활이 없는 것이 아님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부활에는 순서와 때가 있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부활하셨으므로 이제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이 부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의 부활 이후에 다른 부활에 대해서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리스도께 속하지 않은 불신자들의 부활에서도 언급해야 될 것 같은데 바울은 그들의 부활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아마 바울은 부활이 곧 구원을 의미하는 것으로 간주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의 부활과 더불어 그리스도의 강림 시에 일어날 두 가지 사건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은 모두 그리스도의 강림에 동시에 일어날 사건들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두 개의 사건은 각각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의 사건에 대한 두 가지 다른 측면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첫째, 그리스도의 강림 시에 그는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을 멸하실 것입니다. 여기서 통치와 권세와 능력은 모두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영적인 세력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재림이 한편으로는 그에게 속한 자들에게 부활을 가져오는 것이며 다른 한편으로는 그의 원수들에 대한 심판을 가져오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심판을 받은 하나님의 원수는 사망입니다. 즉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의 부활은 곧 사망이 정복되고 멸망당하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둘째, 그리스도의 강림 시에는 그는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께 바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만물에 대한 통치권이 완전히 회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원수들을 심판하심으로 만물에 대한 통치권을 회복시켜 진정한 만물의 통치자인 하나님께로 그것을 돌리실 것입니다. 27절에서 28절은 만물에 대한 그리스도의 통치권에 대해서 언급하는데 이것은 25절의 보충적인 설명입니다. 만물의 통치와 관련하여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관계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만물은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있도록 결정되었습니다. 이 통치권은 그리스도께서 원수들을 심판하심으로 회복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결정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만물의 통치자인 아들도 하나님께 복종하심으로 만물에 대한 궁극적인 통치자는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29절에서 34절에 읽겠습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바울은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모순을 지적합니다. 그들은 말로는 부활을 믿지 않는다고 하지만 실제 생활은 부활을 믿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이 죽은 자들을 위해서 세례를 받는 것을 지적합니다. 바울은 여기서 죽은 자들을 위해서 세례를 받는 것이 옳은 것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전혀 언급하지 않습니다. 다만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이 사실 행위로는 부활을 인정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30절에서 32절에 자신의 삶을 회상하면서 만약 부활의 소망이 없다면 날마다 생명의 위험을 받는 고난의 삶을 스스로 선택한 자신의 인생이 무엇이 되겠느냐고 반문합니다. 그러므로 바울의 인생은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을 때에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 부활이 없고 이 세상의 인생으로 끝난다면 죽기 전에 먹고 마시며 인생을 즐기는 것이 지혜로운 것일 겁니다. 사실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이 이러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영광스러운 부활로 나타나기 위해서라면 육신으로 살아가는 이 세상의 인생을 전적으로 희생하고 헌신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부활을 믿는 자들은 주와 복음을 위해서 이 세상의 인생을 주께 헌신하고 기꺼이 고난과 핍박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의 영광은 이 세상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기 때문입니다. 34절에서 34절은 불의한 자들에게 속지 말라라고 경고합니다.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의 주장을 따라가면 이 세상에서 방탕하고 불의한 삶을 살게 되는데 그것은 속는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깨어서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는 부활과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부활로 나타날 것이지만 부활을 부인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심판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경건한 삶은 부활을 믿는 신앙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첫째, 그리스도인의 삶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성도들의 죽음을 곧 깨어날 잠이 되게 하셨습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날에 그분처럼 몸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원수인 사망과 그 사망으로 우리를 위협했던 통치와 권세와 능력을 멸해 하나님께 전리품으로 바치는 그날에 죽은 자들은 살아날 것이고 산 자들은 부활의 몸을 입고 주님을 영접할 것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처럼 아버지와 성령과 연합하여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사람으로 새 창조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 창조의 목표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셨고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셨는 것을 믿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생명의 주인의 뜻이라면 죽음까지도 자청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32절에서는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라고 할 만큼 극심한 박해에도 굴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향한 기대를 버리고 세상을 향하려고 하는 자아를 날마다 죽이며 살았습니다. 비록 몸은 이 세상에 매여 살고 이 세상 한계 속에서 갖은 시험을 당하며 갈등하지만 그의 영혼만은 하늘을 향해 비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아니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주님과 함께 오늘도 산 소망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첫 열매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성도들의 부활과 만유의 회복의 보증입니다. 첫사람 아담의 죄로 시작된 사망의 권세를 이긴 사건이요, 믿음으로 그에게 속한 모든 자에게 생명을 주신 사건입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완성된 새 창조의 시작이요, 우리가 장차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것을 보여주는 표상입니다. 아담과 달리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시종일관 하나님께 신실한 삶을 사셨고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결국 부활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모든 믿는 이들이 새로운 생명, 거룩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십니다. 우리가 오늘 죄를 떠나 의를 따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된 것도 그리스도의 생명의 효력이 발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제 실패할지라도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부활의 신앙은 어제 나의 잘못으로 오늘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부활의 능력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